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5월 13일 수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37일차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제가 읽고 있는 책 중에 요즘 읽고 있는 책 중에 한 글귀씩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싶어요. 이 책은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입니다. 지은이는 할 헬로드 지었고요. 이 중에 제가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이거예요. 지금 내가 있는 곳은 과거에 내가 있었던 곳의 결과이지만 앞으로 가게 되는 곳은 바로 지금부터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선택에 전적으로 달려있다. 이 글귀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 여러분의 삶에 만족을 하시나요? 만족을 하는 건 너무 훌륭한 일이에요. 또 너무 좋지요. 하지만 내가 내 삶에 만족을 못한다고 하면 우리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꼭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예를 들자면 다이어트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이 쪘다고 생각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살이 찐 거는 지나온 내가 했던 것의 결과이지요. 그렇지만 앞으로 내가 더 날씬하고 더 멋지고 더 건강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예전에 하던 대로 운동도 하지 않고 식이요법도 하지 않고 그런 것들 계속 해오면 다이어트, 날씬한 몸매, 멋진 몸매는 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향이 있다면 다른 선택을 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보다, 오늘의 나보다 내일 좀 더 성장하고 싶고 변하고 싶다면 분명 어제와 같이 해왔던 방법으로는 변화가 또 성장이 되지 않을 거예요. 분명 다른 선택과 다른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제가 오늘 그 글귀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내 인생이 바뀌고 싶은 건지, 어떤 방향으로 바꾸고 싶은 건지, 정말 바뀌려면 어떤 다른 선택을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스쿼트 100개 하고요. 데드 버그 2세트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시기 전에 준비 운동은 꼭 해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데드버그 2세트 진행하겠습니다. 팔은 올리시고 다리도 이 모양으로 하시고요. 엇갈리게 내려가면 됩니다. 오른팔이 내려갈 때 왼쪽 다리, 그 다음에 원위치, 왼쪽 팔 내려갈 때 오른 다리. 원위치기 한 세트이고요. 20까지 하겠습니다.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5초 동안 쉬고 다시 한 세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다시 한 세트 진행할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애쓰셨습니다.